자, 리마인드 특강을 시작합니다. 1번 질문부터 한번 볼게요. 무효확인의 보충성이란 협의 소익에서 문제가 된 거죠. 협의의 소의 이익입니다. 협의 소익이 없는 경우 네 가지가 있죠. 뭐예요? 소원사실. 이 중에 실이 뭐예요? 보다 실효적인 권리구제 수단이 있을 때. 무효확인의 보충성은요, 사실은 실에 걸려있는 거야. 왜냐면 이행소송은 이행판결 자체가 집행 권한이 되죠. 강제집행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법원에서. 따라서 이런 이행소송으로 권리구제가 가능하다면 보다 실효적인 권리구제 수단이 있으니까 확인소송을 제기할 수 없다. 즉 확인의 이익이 없다. 이렇게 판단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충성은 협의 소익이 문제라는 거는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무효확인 소송에서는 협의 소익에서 법률상 이익 외 확인의 이익까지를 요구하느냐, 요구하지 않는다. 그게 최근 판례 태도가 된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무효확인의 보충성. 중요한 건 그것보다는 실제 고득점 포인트가 뭔지를 정확히 이해해야 돼요. 무효확인 소송의 보충성이 문제가 될 때는 부당이득 반환이 가능한 문제로 돼야 돼요. 왜냐하면 이행소송이 가능하지 않으면 보충성 원칙을 충족한 게 돼버리잖아. 학살다툼이 무의미해진다는 말이에요. 이행소송이 가능할 때만, 즉 부당이득으로, 이게 이행소송이잖아요. 부당이득으로 권리구제가 가능할 때 과거의 보충성이 필요하다는 견해에 따르면, 보충성 필요설에 따르면 부당이득 같은 이행소송으로 권리구제가 가능하면 확인의 이익이 없기 때문에 결국 확인의 이익이 없다. 확인의 이익이 없으면 소익 결여가 되는 거야. 소의 이익을 못 갖춰서 각하가 됐던 겁니다. 근데 지금은 보충성 불효설을 취했기 때문에, 보충성 불효설은 뭐예요? 그러면 보충성 불효설은 첫 번째, 우리가 취소송에서 말했던 것처럼 회복되는 법률상 이익만 있으면 되는 거야. 법률상 이익 이외에 확인의 이익은 요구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확인의 이익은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 말은 결론 파트에서 쓸 때는 이행소송 가능 여부를 불문하고 이렇게 가는 거지. 이행소송으로 권리구제가 가능한지 여부를 불문하고 무효확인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이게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요한 논거는 뭐라고요? 민사소송과 다르게 우리는 무효 확인 판결이 뭐가 인정된다는 거야? 기속력이 인정된다는 거고. 기속력 중에서도 특히 위법한 결과제고 조치 의무에 따라서 만약에 법률상 원인인 과세처분, 금전부과처분이 원인 무효가 돼버리면 결국 취소로 원인 무효가 돼버리면 반환해줄 의무가 생긴다는 얘기거든요. 이런 걸 잘 써야 된다고요.
두 번째, 공증의 처분성인데요. 공증은 각종 토지대장, 건축물대장에 올리는 건데 등재한다고 표현하죠, 등재. 그런데 공증을 요구했더니 거부가 나와서 그럼 거부처분 성립요건 신청권 이 논리를 웬만하면 안 쓰죠. 뭐 쓰는 건 상관없어요. 대상적격 문제로 쓰는 건 상관없는데 왜냐면 공증을 신청할 수 있는 권리가 당연히 있는 걸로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증의 신청권이 있느냐 없느냐가 논란이 없어. 다만 거부처분의 성립요건을 쓰는 것은 공증의 신청권 자체를 대상적격에서 논의한다 이거 외에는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판례에서도 공증의 청수의 논의가 된 판례에서 거부처분 성립요건으로서 공증을 요구할 신청권이 있느냐 이런 건 논의가 없는 거예요. 당연히 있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다음 부관의 시간적 관계를 규정한 행정유보법 17조 3항이 이제 과거에 없어서 논란이 있다가 입법화가 되는데요. 사후부관이 논란이 되는 이유는 뭐냐? 보세요. 사후부관은요, 사후부관 또는 사후부관 변경인데 사후에 새롭게 부관을 붙이거나 또는 이미 붙인 것을 변경하는 이 두 가지 경우가 있는 거죠. 근데 사후부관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뭐냐면, 자, 수익적 처분을 만약에 주었어요. 야, 너 아파트 건축허가 해줄게. 주택건설사업 승인을 해서 아파트 한참 짓고 있는데 갑자기 조건을 붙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 입장에서는요, 처음부터 알았으면 아예 사업을 포기할 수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후부관은 논란이 있는 건 뭐냐면 상대방이 신뢰보호에 반해버리는 거예요. 사후에 부관을 붙인다는 건 신뢰보호 원칙에 반해서 상대방의 법적 지위를 불안하게 만드는 법적 안정성에 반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 신뢰보호 원칙에 반하기 때문에 허용될 수 없지만 예외로 인정되는 게 상대방의 신뢰의 이익이 없는 경우가 바로 법유동이에요. 법률에 이미 그런 사후부관을 할 수 있다는 규정이 있어. 당사자들끼리 서로 유보했어. 또는 동의했어. 자, 여기서 법률에 사후부관을 붙일 수 있다는 규정이 있거나 당사자들끼리 미리 유보했다면 사후부관을 알았다. 사후부관이 될 수 있다는 걸 알았다. 고의가 있기 때문에 귀책 사유가 생겨버리죠. 그러면 보호할 신뢰 자체가 없기 때문에 신뢰 자체가 인정될 수 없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사후부관 상대방이 동의했다는 말은 신뢰이익을 포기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법유동은 우리만 쓰는 두 문자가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민사소송법 이런 데서 나오는 유명한 두 문자야. 법유동 또는 명유동 이렇게 쓰기도 해요. 명문의 규정이 있을 때 뭐 이런 경우에. 따라서 신뢰보호 원칙에 반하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인정하기 힘들지만 예외적으로 법유동, 즉 신뢰이익이 없는 세 가지 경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논란이 됐던 게 뭐냐면 법유동 사였어, 사. 여기에 사정변경을 포함시킬 거냐.
그런데 사정변경까지를 포함시키면 포함된다 안 된다. 잘 보세요. 사정변경까지 포함시키면 처분의 상대방이 좋아요? 행정청이 좋아요? 행정청이 좋은 거지. 행정청이 좋다는 말은 이제 공익에 도움이 되는 거죠. 그렇지만 사정변경 인정할 수 없다. 이거는 처분의 상대방, 국민에게 좋은 거죠. 사익이지. 그래서 과거에 사정변경이 있을 때도 사후부관 또는 사후부관 변경할 수 있느냐? 공익에 앞장서는 게 판례잖아. 그래서 판례는 인정을 했고. 그런데 판례가 보기에도 너무 많잖아. 사실관계, 법률관계, 부동이라는 게. 그래서 예외적으로 긍정한 거야. 그리고 다수는 이걸 부정했던 거야. 다수는 야, 사정변경까지 문을 열어주는 거는 이거는 너무 과도한데? 신뢰를 너무 과도하게 침해할 그런 위험성이 있어. 그래서 다수는 부정을 했고 판례는 예외적으로 긍정했어요. 긍정을 하는데 예외적으로 긍정한 건 뭐냐면 예외적으로 뭐 할 때만 사후부관 변경이 없으면 처분을 발령한 목적 달성이 불가능해져 버릴 때, 목적 달성이 불가능해서 사후부관을 반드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예외적인 상황에는 목적 달성이 불가능할 때 무조건도 아니에요. 목적 달성에 필요한 한도에서, 필요한 한도 내에서만 예외적으로 사후부관을 인정할 수 있다. 이게 입법화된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런 것이 숨어 있는 거지, 이 안에. 그동안 이런 논의 자체가. 아, 또 지웠네. 그게 사후부관의 시간차 한계라는 논의였는데, 미리 유보가 안 들어가 있죠. 미리 유보돼 있다. 뭐 이거는 해석상 그냥 껴 있다고 보면 되겠죠. 법률에 이미 규정이 있거나 미리 뭐 유보돼 있으면 뭐 법률에 있는 거하고 거의 유사한 걸로 볼 수도 있고, 당사자들끼리 미리 협의를 거쳐서 했다면 뭐 동의가 있는 걸로 볼 수 있죠. 왜냐하면 부관도 미리 협의를 거쳐서 할 수 있다는 판례가 있잖아요. 그게 오히려 더 좋은 거니까. 미리 협의를 거쳐서 부관을 붙였을 때 이게 공법상 계약으로 전환되는 게 아니라는 판례거든요. 그 판례가. 협의를 거쳐서 일방적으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완전히 일방적으로 나갈 수도 있지만 미리 사전에 협의를 거쳐서 할 수 있다는 판례도 있단 말이에요. 그 협의를 거치는 사안에서 야, 만약에 문제 생기면 이거 바꿀 수도 있는 거 여기다 집어넣자. 어, 그래요? 그럼 상대방 동의한 거죠. 이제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법에는 규정을 놓지만. 그렇게 알아두면 되겠고, 도로 점용 허가는 뭐 선생님이 이거 허가를 보면 아예 안 돼요. 그냥 점용이라는 것 자체가 특허야. 그냥. 점용이라는 게. 그래서 도로 점용, 하천 점용 허가 다 똑같아요. 점용이라는 말 자체가 특정 부분을 특정한 목적으로 사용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점용자가 들어가면 그냥 특허야. 다른 뭐 논란 이런 거를 머릿속에 입력하려고 하지 마세요. 도로 점용뿐만이 아니야. 하천 점용, 점용자가 들어가면 특허예요. <coughs> 자, 특허 사용이라는 거 기억하세요. 강론에서 나오잖아. 곡물의 사용관계, 일반 사용, 특별 사용, 특별 사용에서 허가 사용, 특허 사용, 강소법상 특별 사용 이런 게 있는데, 점용 허가는 가장 대표적인 점용, 도로 점용, 하천 점용, 특허 재량. 다만 재량은 점용 목적에 필요한 한도로 제한되고 있다. 거기까지만 알면 되겠고, 다음 소극적 변경은요. 소극적 변경 처분. 우리가 이제 시펜가에서 나왔죠. 그래서 서울시 고시가 나오는데 고시가 뭐 1차가 있었고 나중에 시간이 추가돼서 2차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갑 질문은 뭐냐면 갑이 이미 1차 처분에 대해서 취소를 제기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나중에 2차 처분이 나왔어. 그러면 피고 측에서 항변하는 거예요. 뭐라고 항변해요? 2차로 변경했기 때문에 얘는 소멸했어. 그러니까 이제 너는 소익이 없어. 그런데 판례가 보니까 2차 처분은 당초 처분의 유효를 전제하고 있네. 유효를 전제하고 있고 일부만을 추가했고 나머지와 가분적이라면 당초 처분은 변경된 형태로 여전히 유효하니까 소의 대상이 여전히 된다. 그런 의미에서 갑을 물어본 거고. 근데 1차도 안 다투고 2차도 안 다퉜던 을이 갑자기 나타났어. 을이 뿅 나타났어. 그러면 을 입장에서 뭘 다투는 게 좋아? 당연히 2차 처분을 다투는 게 좋죠. 재소기간이 뒤로 밀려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얘를 다투는 게 좋은데 이런 경우에도 보통 시험 문제는 1차 처분은 재소기간이 도과된 걸로 돼. 그래서 2차 처분이 별도의 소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걸 알아보는 게 의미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런 경우에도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냥 1차 처분으로 그냥 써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1차 처분은 여전히 유효하니까. 그리고 우리가 이런 얘기도 했단 말이야. 2차 처분에 지금 시간이 추가됐잖아요. 추가된 부분도 사실 다툴 수 있다는 거거든, 판례는. 그래서 변경된 당초 처분과 추가된 처분을 같이 나중에 병합제도 가능하다는 판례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2차 처분에 추가된 불이익이 있으면 걔를 별도로 다투는 건 상관이 없어. 다만 얘가 소멸하느냐 마느냐의 논란은 이미 소를 제기했을 때 논의 실익이 있는 거죠. 이미 소송을 제기했는데 변경 처분이 나와서 얘가 소멸해서 그냥 각하되고 끝날 사안인지 여전히 유효하니까 소송은 유지될 수 있는 건지 이제 그럴 때 논란이 있는 거고, 2차 처분이 나왔을 때는 소의 대상을 물어볼 때는 얘가 완전히 대체가 됐느냐 아니면 당초 처분의 유효를 전제로 조금만 바꾼 거냐. 그러면 당초 처분의 유효를 전제하면 얘를 다투면 되는 거고, 만약에 얘가 재소행에 도과돼서 그러면 2차 처분에 새로운 불이익이 있는 부분을 별도로 다툴 수 있다고 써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그 을이 나왔는데 을이 해외에서 귀국했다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따지보면 재소행에 도과됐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20조 2항 단서의 정당한 사유를 언급하는 건 선생님 볼 때는 괜찮아. 뭐 된다 안 된다 결론을 떠났어요 일단. 왜냐면 소송요건을 통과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요 권리구제를 꼭 해주겠다는 의미는 아니잖아요. 그냥 본안 판단을 올리겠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국민의 재판 청구 측면에서 얘는 해외에 체류하다가 어쩔 수 없이 들어와서 뒤늦게 알았다면 학자들 입장에서는 20조 2항 단서에서 말하는 정당한 사유가 있는 걸로 본다면 안날로부터 90일 내에 가면 다툴 수 있게 해줘야 된다. 이것도 제가 볼 때는 한 줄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 다만 이러한 견해에 대해서 일반 처분은 불특정 다수인이 현실적으로 안날을 따지지 않고 법률관계로 획일적으로 처리한다는 일반 처분의 그런 취지를 강조한다면 나중에 뒤늦게 해외에서 와서 알았다고 하더라도 정당한 사유를 인정하기 힘들다는 비판도 있을 수 있는 거죠. 그건 여러분이 판단하는 거야. 근데 정당한 사유를 언급한 것 자체가 선생님 볼 때는 추가 점수를 줄 수 있다는 거지. 왜냐면 해외에서 왔으니까. 그래서 정당한 사유가 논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적어줘. 그러면 사내에서는 해외에서 귀국한 날로부터, 귀국해서 안 날로부터 90일 내기 때문에 적법한 소재기가 될 수 있는지 문제가 된다. 그러나 나중에 뒤에서는 20조 1항 2항 단서에 정당한 사유에 해당돼서 적법한 소재기로 보는 견해도 있으나, 그렇지만 불특정 다수인을 수범자라는 일반 처분의 특성, 그리고 제소기간을 획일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현실적으로 불특정 다수인이 현실적으로 앞날이 아니라 효력 발생일로 만든 취지 자체가 뭐라고요? 불특정 다수인이 개개인이 다 나는 앞날이 있대요, 졌대요 이러면 행정청에서 너무 곤란할 거 아니에요. 그 조사도 할 수 없고. 그러니까 그냥 획일적으로 처리해버리겠다는 거거든. 그런데 정당한 사유 있다고 갑자기 이거 제소기간 다 인정해버리면 다들 정당한 사유 들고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일반 처분의 목적, 고시공고의 효력 발생일로부터 앞날로 의제해서 불특정 다수인에게 관한 제소기간을 획일적으로 처리하려고 하는 일반 처분의 그 취지에 반해버릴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 같으면은 정당한 사유를 일단 언급한 것 자체는 너무 좋아. 일단 언급은 해. 그래서 그냥 안달부터 90일 내니까 적법하다고 써도 다 틀렸다고 점수 많이 깎지는 않아. 근데 여러분이 일반 처분의 제소기간 기산점에 관해서 현실적으로 앞날이 아니라 효력 발생일로 판례가 보는 그 취지가 뭔지를 이해했다면, 법률관계 획일적 처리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 불특정 다수인들이 현실적으로 앞날을 따지지 않는다는 그 취지를 이해했다면 정당한 사유를 인정하기 좀 곤란하다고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안 그래버리면 효력 발생으로 한 것 자체가 무의미해지잖아. 각자 다 자기 사유 들고 다 나올 텐데. <laughs> 나는 이래서 몰랐고 이래서 몰랐고 막 이러면. 그래서 언급해준 건 너무 좋은 거야. 언급해준 건 너무 좋았고, 아까 질문 자체는 을이 1차 처분과 2차 처분이 있는데 그냥 1차 처분을 다투는 걸 하면 안 됩니까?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는 1차 처분도 이제 제소기간 도과, 얘도 이제 도과 됐는데 정당한 사유가 있다고 봐서 20조 2항 단서로 갔다면 적법한 소재기다. 이렇게 언급할 수 있지. 그러니까 손해 같으면 그냥 방가를 위해서 두 가지 경우의 수를 쓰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해외에서 얘가 들어왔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정당한 사유를 좀 염두에 둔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한단 말이에요. 해외에서 와서 뒤늦게 알았다고 한 거 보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 처분은 좀 이 특정인이 현실적으로 안 날로 안 하겠다는 게 지금 판례의 태도이기 때문에 뭐 얘가 나중에 뒤늦게 알았다고 해도 획일적 처리라는 목적이 있잖아. 그러니까 얘가 뒤늦게 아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각자 개인의 앞날을 지금 따지지 않겠다는 게 판례의 태도인데. 그러니까 이제 안 되는 걸로 가더라도 언급은 해줘라.
그리고 심판법 27조에서도 정당한 사유 있고 소송법에도 2항 단서에 정당한 사유가 있는데 시험에 나오는 특정 처분으로 나올 가능성이 많겠죠. 해외에서 와보니까 바로 옆에 LPG 공사하고 있어. 그러면 이런 경우는 너무 황당하잖아. 갑자기 위험물이 바로 옆에 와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걸로 낼 거다. 그 정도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마인드 특강에서 지금 몇 가지 질문이 또 더 나왔는데, 처분적 고시. 이거 이제 한번 설명드렸는데 이해가 좀 잘 안 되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처분적 명령이라는 말은요, 여러분 말 줄여 쓰려고 그렇게 쓴 거고 정확하게 처분적 법규명령이야. 이걸 지금 얘를 이렇게 빼버린 거죠. 그냥 처분적 명령이라고. 우리 집합금지 명령. 집합금지 명령은요, 규범이 아니잖아, 지금. 명령을 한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얘는 하명이죠, 하명. 무슨 하명? 모이지 마. 금지하명. 금지란 말이 있잖아. 다른 말로 부작위 하명이지. 얘는 명령적 행정이니까 그 자체가 처분인 거지, 지금. 그러니까 서로 다르단 말이야. 그런데 처분적 법규 명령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협의의 법규 명령은 뭐예요? 협의의 법규 명령은 시행령 시행규칙이라고. 대통령령, 시행령, 총리령, 부령, 시행규칙. 그런데 최근에 행정기본법 2조에서 언급하는 것처럼 법령보충규칙은 법령보충제 행정규칙, 줄여서 법령보충규칙은 2조에서는 그냥 아예 법령이라고 쓰고 있다고, 법령. 그러니까 얘는 법률 또는 법규명령인데 법규명령으로 보고 있는 거야. 따라서 법령보충제 행정규칙을 상위법령과 결합해서 그 일부가 돼버린다고. 즉 상위법령이 법규명령이잖아요. 법규명령의 일부가 된다고 그냥. 법규명령이라고. 세 번째는 광의의 법규명령이 있는 거죠. 광의의 법규명령. 보통은 광의 행정입법 이렇게 많이 써. 광의의 행정입법. 이게 뭐예요? 이게 조례라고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시행령 시행규칙은 처분적 법규명령 논란이 없어. 법령보충적 행정규칙도 처분적 법규명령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처분적 조례도 광의의 법규명령이니까 포함될 수 있다고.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그냥 구분하기 위해서 처분적 고시 이렇게 쓴 거고, 얘는 처분적 조례 이렇게 썼을 뿐이야. 그러면 처분적 고시, 처분적 조례는 처분적 법규명령하고 다른가? 이렇게 헷갈리지 말라는 거야. 포함관계로 보면 다 포함되어 있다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처분적 법규명령, 처분적 법규명령 1번, 법규적반에서 처분적 명령, 처분적 고시, 처분적 조례 4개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야, 지금. 포함관계로 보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야.
그리고 이때 처분적 고시는 고시 등이라고 많이 표현되어 있는데 이 등이 고시, 훈령, 예규, 지침. 이때 고시는 뭐야? 성문법원이야, 성문법원. 문자화 돼 있다는 거예요. 성문법원이라고. 그래서 여러분이 나중에 찾아보면요. 찾아보면 법령정보센터 같은 데 들어가서 이렇게 찾아보면 행정규칙에 보면은 무슨 무슨 고시 이렇게 많이 돼 있어. 보건복지부 고시 제1조, 2조, 3조 쭉 써 있다고 그냥. 성문법원하고 똑같아요. 고시라고 써 있어가지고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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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시 이렇게. 무슨 무슨 부, 뭐 보건복지부 고시, 뭐 무슨 무슨 부 고시. 그래서 법조문하고 똑같이 돼 있어. 1조, 2조, 3조만 이런 식으로 1조는 다 목적이고. 이 성문법원으로서의 고시는요. 고시로서 발령이 되면 1조, 2조, 3조로 쭉 다 써 있어. 그냥 조문하고 똑같이 생겼다고. 그런데 우리가 송달 방법으로서의 고시가 있는 거지. 송달 방법으로서 고시 공고라고 부를 때 얘는 관보에 게재하거나 일간지에 하거나 그걸 그냥 고시 공고라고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완전히 달라. 왜냐면 송달 방법으로의 고시는요, 조문이 아니에요. 조문이. 그냥 알리는 방법이라고. 관보에 올리거나 일간지에 게재하거나 아니면 뭐 홈페이지 같은 데 올리는 거. 그걸 고시공고라고 하는 거죠. 대외적으로 알린다는 거죠. 고시한다는 게, 공고한다는 게. 특히 공고문서에 관해서는 대통령령에서 효력 발생일을 명시했으면 그날부터 효력 발생하고 없으면 5일 경과시다. 이렇게 써놓은 거죠. 지금. 그리고 그 효력이 발생한 날이 앞날이 되는 거고. 자, 그렇죠. 이 질문이 있었고. 그리고 또 막판에 누가 오지 않았었어? 막판에 또 질문. 그러면 추가 질문을 끝나고 할까? 그러면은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했는데요. 제가 이거 하기 전에 지금 리마인드, 1분 리마인드 훈련을 한번 쭉 시켜봤는데, 확실히 여러분은 못 느껴도 해본 사람은 벌써 달라. 안 해본 사람은 버벅거리고 있고, 그러니까 기억이 많이 난다 안 난다의 문제가 아니야. 자꾸 해봐야 모르는 거 패스패스하고 이따 내가 2단계 3단계에서 체크해봐야지. 그래서 싹싹싹 편하게 넘어가는데 훈련을 안 하는 사람들은 기억이 안 나면 스트레스가 팍 올라온단 말이야, 얼굴에서. 이게 편안하게 해줘야 되는데 이게 안 해봐가지고 그래. 체험을 안 해봐가지고. 그래서 체험을 꼭 해야 됩니다. 체험을 꼭 해야 되고, 우리 학원에서 토요일날 상담을 잘못 잡아놨어. 원래 토요일은 상담 빼고 그때 훈련시키려고 했던 거거든요. 1분 그 리마인드 훈련시키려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 주는 지금 X표 해놨잖아요. 한 명만 누가 써놨던데 X가 거기까지 안 내려가지고 <laughs> 그걸 어쩔 수 없으니까 훈련 안 받은 사람들은 토요일날 와서 꼭 하세요. 토요일날 와서 지금 제가 전체를 시켰는데 한 5명 이렇게 7명 앉혀놓고 선생님이 직접 좀 해줘야 돼. 그래서 훈련 받으러 꼭 오세요. 자, 여러분 늦지 않았어. 지금 이렇게 하면 돼. 이게 한 달만 해도 사람은 바뀌어요. 괄목상대는 뭐야? 선비는 3일만 안 바뀌어도 못 알아볼 정도로 바뀐다는 거 아니에요. 3일. 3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30일 내에 바뀔 수는 있단 말이야. 지금부터 다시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힘내세요.